와, <목소리로> 어, 이거... 오늘 좋은 일이 네, 다리 다리 한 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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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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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같은데. 거돈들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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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 이거... 이 저거 <laughs> <laughs> <안 들어오는 거야>? 봐. <laughs> 어. 중간 넣어 오, 티풀피쉬 어, 인사이드 원. 닌자 트루툴 음, 오, 닌자 트루틀 투 페어, 음, very b e a u t i f u 오, 드래곤 플라이, 체피니스의 톰보 코리안 네임 잠자리, 히어 메니 플라잉, 음, 닌자, 닌자 트루트, 어, 비어티풀, 비어티풀 피쉬. 약어 그런 거잖아요. 마이 편해지는 경험. 맞아요, 진짜. 음. 피어이즈 메르의 인사이드 고려영 영 피플. 스피킹 고려영 위먼 플라잉. 보이스 이즈 베리 뷰티풀 보이스. 오, 예쁘다. 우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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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솜사이 좋은데? Thank you, my friend. Thank you, my friend. 홍콩, <웃음> 타이완, <웃음> 타이중, 시티, 뭐 몬트리올, <laughs> 미시건, <laughs> 예, 어, 시드니, 아, 마닐라, 아, 말레이시아, 아, 그 my Facebook friend. <laughs> 땡큐 땡큐 오 I'm 젠프레스프랜드 월소 땡큐 오 민주아트루돌 오케이 피니쉬 투데이 피니쉬 I'm going 경복 파라스 This time I'm going t jungle palace thank you